친구들, 금의환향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비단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간다. 흔히들 멋지게 성공하고 고향으로 돌아오는 걸 금의환향이라고 하잖아. 그런데 이 말이 사실은 초한지에서 유래된 고사성어라는 거 알고 있어? 그럼 지금부터 초한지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줄게. 진나라의 폭정이 끝나고 유방이 진나라의 수도 함양에 먼저 입성해 천하의 주인이 되는 듯 했지만 곧 항우가 대군을 이끌고 함양에 먼저 입성해버려. 함양은 당시 세계 최고의 번화한 도시였고 진나라의 엄청난 보물과 미녀 그리고 화려한 비단들이 수도 없이 많았어. 항우는 승리의 기쁨에 도취해 함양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진나라의 황제 자영을 죽이고 아방궁에 불을 지르며 수많은 보물과 미녀를 차지했지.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하며 명실상부한 영웅으로 떠오른 항우였어. 하지만 항우는 곡식 생산량이 최고였던 번화한 도시 함양을 버리기로 했지. 그리고 깡촌 중에도 깡촌이었던 자신의 고향 초나라 팽성으로 돌아가려 했어. 이때 신하 한생이 간절하게 말하지.
장군, 함양은 사방이 산과 강으로 둘러싸인 천하의 요충지입니다. 여기에 도읍을 정하면 천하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우는 이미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의 성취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지.
사람이 성공하고도 고향에 돌아가지 않는 건 비단옷을 입고 밤길을 걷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비단옷을 입었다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항우는 결국 신하의 충언을 뿌리쳤고 천하의 중심 함양을 버리고 자신의 고향 팽성으로 돌아가 버렸지. 항우의 이 선택은 화려하고 자랑스러웠지만 결국 전략적 요충지를 버린 뼈아픈 실수로 남게 돼. 이후 함양을 차지한 유방은 그 힘을 바탕으로 천하를 통일하게 되고 항우는 패배의 길로 들어서게 되지. 금의환향은 그 이후로 큰 성공을 거두고 고향에 돌아와 환영받는 것의 상징이 되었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화려한 귀향의 순간 말이야. 금의환향은 성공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담겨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빨리 들떠 본질적인 목표를 놓치면 안 된다는 중요한 교훈도 담겨 있지. 우리도 언젠가 성공했을 때 항우처럼 자만하기보다는 겸손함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자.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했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줘. 다음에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돌아올게. 안녕.